형들 탱이가 나한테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로엔 가면 먹이는 거 있잖아요, 무기에다가. 그게 더 비싸질 것 같다고 미리 해놓자는데 형들 생각은 어때? 나는 가면 더 싸질 것 같거든?
싸질 수는 없어요. 그게 맥시멈가가 150이거든요. 전설 가격이. 그러니까 그걸 이제 오르페에서 150원짜리만 사서 하고 있었던 거예요.
더 비싸질 거라고 하는데 그럼 150원짜리를 사서 할까? 해야 되나?
아마 비싸지긴 할 거예요.
해야 되나? 아, 이것도 reroll 해야 되는데 <laughs> 씨발 존나 하기 씨. 이 reroll 진짜 한 번만 할까?
공교롭게 그 제작 한 번 되더라고요, 형님. 강화석 하나 만들어지더라고요.
뭔 놈의 캐릭터들의 이런 쓸데없는 것들이 자꾸 있냐.
안 사도 되더라고요. 있더라고요, 재료가.
여기도 골드가 없냐. 진짜 정신나가게. 아니 무기는 방어보다 확률이나 이런 게 있는데 또 뭐 좀 떠라. 나는 왜 이런 게 한 번에 잘 안 될까요? 그냥 운이 없는 남자인가? 재수가 없나? 한 번 할 때 80만 원인데 형들. 남들은 한 번에 숭숭 잘만 뜨는데 나는 왜 이럴까?
11개만 사시면 돼요.
아, 화가 너무 난다 진짜. 제발 전투봉. <laughs> 아이 또 대면 좋아해 병신이. 아 제발 전투봉. 전투봉 어차피 구섭에 하나 사놓긴 했는데 전투봉 아니면은 다음 게 뭐가 되지? 전투봉 괜찮고 전투봉에 단검.
단검 괜찮습니다.
건방패도 괜찮잖아.
네네네, 괜찮습니다.
괜찮으면 나이스 같은 걸 외쳐.
아, 네.
안 괜찮잖아.
네, 나이스입니다, 형님. 그 옵션 한번 보시죠, 형님. 옵션.
삼업 떠야 돼. 피모피. <laughs> 진짜. 야, 이거는 더 이상 할 필요 없고, 뭐 해야 된다고?
이
<laughs> 진짜, 나 웃지 마, 형들. 진짜, 솔직히 좀 진짜 화나. 형들 이게 얼마나 빡치는지 모르잖아. 존나 열린다고. 이래서 성격이 안좋아진다고, <laughs> 진짜로.
전설방어구 형님 한 5개 정도만 사보시겠어요? 일단 좀 설명드릴게요.
그러니까 이거 하는 거 알려줘 봐봐. 어떻게 하는 거야? 전설 방어구? 딱 150.
여기까지만 해서 설명드릴게요, 형님.
설명을 해줘.
감정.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나도 알아야 되니까. 감정해?
네, 감정하시고 그리고 그냥 각반 한번 눌러볼게요. 일단 누르시면 이제 전설 뒤에 보일 거예요, 형님. 전설 하나씩 눌러보시면 이런 PVP 인내잖아요, 형님. 밑에 그럼 PVP 인내에다 넣으면 추가로 좀 플러스 900 보이세요, 형님?
얘는 방어력인데 안 되는데?
그렇죠. 그럼 안 오르죠. 그럼 걔는 빼고 PVP 인내는 PVP 인내에 넣어야 되는 거예요.
있네.
예, 그런 식으로 넣으시면 PVP 바피가 있으면 PVP 바피가 같이 올라요.
다 있는데? 얘는 바피. 이렇게?
네, 네, 그런 식으로 해요.
얘는 바피가 있으니까 바피가 올라가?
아니죠. 그거는 바피에다 넣어야 돼요, 형님.
아.
근데 만약 바피 지금 전설 투구에 만약 바피랑 PVP 인내가 있어요, 형님. 그러면 바피에 넣어도 PVP 인내가 저 보너스 수치만큼은 또 올라요.
이렇게?
네네네.
그리고 여기다는 바피를 넣고 이렇게.
그렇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네.
이렇게 올려가는 거라고?
저희 바지 같은 경우에는 바피랑 PVP 있는 방어가 있잖아요.
어.
근데 만약 전설 그 감정했을 때 바피랑 HP 회복이 두 개가 만약 2호인 게 나오면 갑옷에다 먹여야 돼요.
응.
갑옷은 이제 바피 HP거든요.
아.
그러면 이제 추가로 보너스를 먹을 수가 있어요.
아, 그럼 다 일일이 보면서 해야 되네?
예, 딱 보면서 해야 돼요. 싹.
아, 네가 해라. 이걸 씨발 언제 하고 있어?
다음에 형님 하실 때 제가 파스 키고 제가 하겠습니다, 형님.
그럼 이제 사다 놔.
네.
이거 야, 여기 한 50만, 30만 다이아 충전해.
네네네, 알겠습니다, 형님.
잠깐만. 여기 아바타 실험 없잖아. 이거 뭐 패키지 산 거 없어?
살았습니다, 패키지.
어? 잠깐만. 이거 하나 더 나오면. 아씨, 영웅 하나 어디서 길러올 데 없냐?
마일리지 없으시죠, 형님?
마일리지 방금 다 썼어.
아니면 형님 마을 가셔가지고 그 교환상점 가서 한번 해보시겠어요? 그때 저번에 신화 뽑으신 것처럼.
아, 하나만 박아보고 싶다, 영웅.
예, 저 위에 거 아바타 소환권 다 사시면 됩니다.
다 사도 돼?
근데 사셔도 됩니다.
이게 다 영웅이야?
아니, 희귀랑 영웅 랜덤일 거예요, 형님.
아, 그냥 희귀잖아. 하나 나오겠지 뭐. 이거 하나만 박힌다면? 아씨, 야, 접해라.
예, 알겠습니다, 형님.
야, 이거 17일날 이전 나오는 거 준비해라.
알겠습니다. 어떻게 뭐 제가 미리 할까요? 아니면 형님 그 다음에 할까요?
아니, 일단 니가 해. 이거 언제 뭐 하고 있냐?
아, 네, 알겠습니다, 형님.
30분. 아, 나 오늘 돈 안 쓰려고 그래. 존나 썼네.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길 미끄러우니까 조심하세요, 형님들. 저도 어저께 넘어져가지고 뒤집 뻔했거든요. 들어가겠습니다.